안녕하세요, 예찬하입니다. 자, 예찬하 아코디언 스쿨 입문편, 오늘은 100페이지를 보시면 첫 번째 강의가 나오는데 오른손 연주하는 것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자, 100페이지 보시면 온음표, 즉 네 박자에 의한 bellows 공부를 이제 할 텐데요. 자, 책을 보시면은 타이가 있습니다. 타이는 두 개 이상의 음을 잇는 호선을 말하는 건데, 즉 붙임줄이라고도 하죠. 자, 지금부터 한번 제가 첫 번째 단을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을 보시면 4분의 4박자죠. 자, 그림 보시면 밖으로 당기는 표시가 있습니다. 자, 두 마디 한번 제가 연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가 되겠죠. 도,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다시 미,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파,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솔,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이번엔 두 번째 단입니다. 반대로 솔부터 시작해서 도까지 내려오겠죠. 5번 손가락입니다. 자, 밖으로 bellowies를 하면서 하겠습니다. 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파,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미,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레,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도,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이제 세 번째 단인데요. 한 마디에 네 박자씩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음들이 다 변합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첫 번째 단과 두 번째 단하고는 틀리게 한 마디에 네 박자씩 연주하고 또 자리를 이동하게 돼 있죠. 자, 잘 보시고 한번 따라서 해보시면 고맙겠습니다. 갑니다. 도, 둘, 셋, 넷, 레, 둘, 셋, 넷, 미, 둘, 셋, 넷, 파, 둘, 셋, 넷, 솔, 둘, 셋, 넷, 솔, 둘, 셋, 넷, 파, 둘, 셋, 넷, 미, 둘, 셋, 넷, 레, 둘, 셋, 넷, 도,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100페이지의 네 번째 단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음이요, 3도로 계속 움직이는데 도, 미, 레, 파, 미, 솔, 파, 레 이렇게 움직이죠. 자, 제 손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악보를 보시면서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도, 둘, 셋, 넷, 미, 둘, 셋, 넷, 레, 둘, 셋, 넷, 파, 둘, 셋, 넷, 미, 둘, 셋, 넷, 솔, 둘, 셋, 넷, 파, 둘, 셋, 넷, 레, 둘, 셋, 넷, 도, 둘, 셋, 넷. 네, 100페이지의 다섯 번째 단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3도로 움직이고 있죠. 자, 네 박자씩 움직입니다. 자, 연주하겠습니다. 도, 둘, 셋, 넷, 미, 둘, 셋, 넷, 솔, 둘, 셋, 넷, 레, 둘, 셋, 넷, 파, 둘, 셋, 넷, 레, 둘, 셋, 넷, 미, 둘, 셋, 넷, 레, 둘, 셋, 넷, 도, 둘, 셋, 넷.